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이제 오늘 간단 10분 스트레칭 한번 도와드릴 건데요. 네, 저는 이제 올진 개금점에서 일하고 있는 써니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 이제 보통은 이제 저희가 생활 습관에서 오는 것 때문에 이제 자세가 많이 틀어지시기 때문에요. 이 간단한 스트레칭만으로도 운동 효과를 조금 낼 수 있어서 평소에 이 스트레칭을 하시고 나서 근력 운동까지 해주시면은 더 추가가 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스트레칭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일하시다가 보시면은 거의 컴퓨터나 좌식 업무를 많이 사용하시거나 그거 말고도 우리가 생활 습관에서는 무언가 다 앞으로 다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많이 저희가 밥을 먹는 습관도 조금 앞으로 많이 하시고요. 하셨을 때 만약에 운전을 한다든지 아니면 설거지를 한다든지 저희가 앞으로 조금 많이 쏠릴 수밖에 없는 동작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단축돼 있는 근육 가슴이나 목이 많이 나오게 되면서 단축이 많이 되고요. 등 근육은 상대적으로 조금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가 오늘 해줄 스트레칭은요, 제일 기본적으로 거북목을 조금 완화시킬 수 있는 스트레칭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거북목 한다고 하면 승모근을 조금 많이 생각하시게 될 건데요. 승모근을 이제 기능을 조금 살려주고자 늘리는 스트레칭을 먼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기본적인 거는 정면을 한번 바라보고 서주시고요. 우리 그 상태에서 가슴이 말려 있거나 하시게 되면 우리 다른 근육이 늘어나거나 해당 부위가 스트레칭이 되지 않으시겠죠. 그다음에 이제 가슴 한번 열어서 어깨 한번 최대한 쭉 한번 펴주시고요. 펴주셨을 때 허리가 너무 과하게 꺾이거나 그러지 않게 내 몸이 정렬을 이룰 수 있도록, 일자를 이룰 수 있도록 펴주신 다음에요. 손을 들고 가볍게 머리를 쭉 한번 당겨주실 건데요. 이 상태에서 우리 어깨가 같이 딸려가게 되거나 하시면은 목 옆에 있는 근육이 늘어나지 않게 되시겠죠. 이 상태에서 우리 어깨는 최대한 밑으로 한번 꾹 눌러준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손 머리 한번 대셔가지고 일단은 옆쪽으로 한 번만 시원하게 쭉 당기시겠습니다. 쭉 당기시면서 10초 한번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살짝 한번 돌아오시면서요. 이제는 반대쪽 한번 해볼 건데요. 방금처럼 어깨 눌렀을 때도 시원하신 분들은 그냥 어깨 누르고 손으로만 당기셔도 괜찮은데요. 조금 더 시원하게 스트레칭을 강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 눌리는 쪽 어깨를 엉덩이 밑으로 집어넣으셔서요. 자, 이 상태에서 어깨를 쭉 누른 다음에 손 가지고 한 번 더 쭉 당겨주시게 되면은 우리 목에서부터 어깨까지 조금 더 늘어나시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이 상태에서 저희 한 10초 한 번만 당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살짝 한번 돌아오셔가지고요. 이제는 앞쪽으로 당기실 건데요. 양손 깍지를 끼셔가지고 머리를 살짝 받친 상태에서 목을 과하게 꺾기보다는 손으로 지그시 내 목을 눌러준, 머리를 눌러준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머리 뒤로 가셔가지고 몸은 항상 일자로 유지하신 상태에서 앞으로 지그시 한번 쭉 눌러서 10초 한번 세고 오겠습니다.
쭉 눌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한번 살짝 돌아오시면서요. 이제는 이제 앞쪽 목을 조금 늘리는 동작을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양손을 이렇게 편하게 깍지 끼신 상태에서 엄지로 우리 턱을 한번 받치고 팔 가지고는 내 몸에 붙인 상태에서요. 아주 부드럽게 과하게 제끼기보다는 턱을 들어서 이 앞쪽을 늘려주신다 생각하고 손가락 가지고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그대로 뒤로 쭉 미시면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천천히 한번 살짝 돌아오시겠습니다. 스트레칭 하는 동안에는 숨을 참고 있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들숨날숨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좌우 상하는 끝이 났고요. 이제 진짜 시원한 거 대각선 스트레칭 한번 하실 건데요. 아까처럼 어깨를 똑같이 한번 눌러서요. 이제는 옆으로 가기보다는 목을 약간 대각선으로 눌러주시면서요. 손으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어깨 한번 누르신 상태에서 대각선 가서 우리 10초 쭉 당겨주시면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천천히 한번 돌아오시면서요. 이제는 반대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어깨 최대한 밑으로 쭉 눌러주시면서요. 손 가지고 머리를 대각선 방향으로 쭉 눌러주시면서 뒷부분을 쭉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천천히 한번 쭉 돌아오시면서요. 이렇게 해서 늘리는 간단한 스트레칭이 끝이 났고요. 저는 10초 동안 했는데 보통 목이 많이 뻐근하시거나 아니면 고통의 강도가 조금 심하신 분들은 초를 30초에서 한 40초 정도 하시고요. 세트 수는 요거는 한 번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운동이랑 마찬가지로 세트 수를 한 3세트에서 4세트 정도 가져가시면서 쭉 시원하게 많이 풀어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가 목을 당겨서 승모근을 조금 풀어주는 스트레칭 끝이 났고요. 그거 말고 저희가 제가 더 하나 알려드릴 거는 요거는 등 운동을 하거나 가슴 운동을 하거나 했을 때 제일 중요한 건 날개뼈의 움직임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하시면서 우리 등 근육도 조금 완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풀어드리는 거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나 이렇게 매트가 있으신 분들은 엎드려서 하실 수 있으면 제일 좋으시고요. 아니면은 사무실이나 다른 데서 공간이 없으신 분들은 벽을 이용하셔가지고 이제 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기본적인 자세로는 바닥에 내 손을 짚고 무릎을 디디신 다음에요. 이 상태에서 확인하셔야 될 거는 내 손목에서부터 어깨까지 높이가 다르지는 않은지, 만약 이렇게 앞으로 많이 뻗어 있게 되시면은 손목으로 무게가 조금 많이 실리게 되실 겁니다. 이 상태에서 내 어깨랑 손목이랑 같을 수 있도록 가져오신 다음에요. 보통 이제 저희 스트레칭 하시면은 요거 cat and cow 요거 동작 많이 하실 텐데요. 요 동작에서 몸은 정렬을 지켜주시고요. 날개뼈를 살짝 모은다는 느낌으로 쭉 모아가지고 목이 빠지기보다는 날개를 모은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쭉 한번 빠지셨다가요. 요거를 날개를 뽑아낸다는 느낌으로 손바닥을 쭉 미시면서 뒤로 한번 쭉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가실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쭉 뽑아내시고요. 그렇다고 이 등이 이렇게 말려서 뽑히기보다는 우리 팔을 땅으로부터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쭉 밀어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천천히 버티면서 날개뼈를 모으시면서 안으로 쭉 한번 들어갔다가요. 가실 수 있는 만큼 다시 한번 등을 한번 쭉 뽑아내시면서 날개뼈를 쭉 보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 상태에서 10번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날개뼈 모으고 풀어주면서 하나, 이렇게 천천히 쭉 날개뼈 한번 살짝 모으셨다가요. 그대로 쭉 두 개. 그렇다고 승모근이 으쓱하기보다는 어깨를 한번 눌러서 다시 쭉 한번 내려갔다가요. 밀어주시면서 셋, 이렇게 날개뼈를 살짝 모으면서 갔다가 내로 네 개, 이렇게 쭉 한번 내려갔다가 이렇게 다섯, 저 가운데 쪽으로 모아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조금 더 쉬우실 것 같아요. 여섯, 쭉 빼주고 그렇죠. 쭉 한번 내려갔다가 내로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쭉 한번 모았다가요. 있는 힘껏 바닥을 쭉 밀어내시면서 날개뼈 바깥쪽으로 쭉 이렇게 이 상태에서 돌아오시면서요. 이제 동작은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지금도 보통 이제 10회 정도 진행을 했는데요. 조금 많이 뻐근하시거나 날개뼈 움직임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천천히 해주시면서 횟수를 15에서 20회, 요것도 3, 4세트씩 가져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 오늘 간단한 스트레칭 마무리 하시고요. 다들 거북목인 상태로 살 수 없으니까 매일매일 꾸준히 해주시면서 운동까지 병행해주시면은 거북목 자세를 조금 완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